또 다른 음식을 찾아 떠난 곳은 젊음의 거리 건대. 화려한 상권이 밀집한 가운데 건대의 메카인 양꼬치 거리를 찾았는데요. 식사를 즐기고 있는 손님들. 얼굴에는 환한 웃음꽃 가득한데 대체 어떤 음식일지? 쇠꼬챙이에 꽂힌 채 손님상으로 향하는 압도적인 자태. 눈앞에 두고도 믿지 못할 크기에 두 눈 번쩍 떠지는 이 요리는 바로 양다리 바비큐. 어머 세상에, 너무 크다.
이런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 봐요.
저는 양꼬치 같은 잘라주는 걸 많이 먹어봤는데 이게 통으로 주는 건 처음 보네요.
평범한 양꼬치 집인 줄 알았다면 방심은 금물. 튼실한 양다리가 통째로 나오는 이것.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긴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양다리 바비큐 전문점이요.
초특급 사이즈 위대한 양다리 바비큐 이춘현 사장님. 인증사진은 필수. 화면에 다 안 들어갈 정도로 엄청난 크기인데요. 야들야들 부들부들한 속살, 숯불에 구워 훈연향이 그윽하게 배어든 양다리 고기. 양념에 찍어 먹어주면 천상의 맛.
박수!
양고기 잡냄새 하나도 안 나고 진짜 진짜 맛있어요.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이에요. 끝내줍니다.
양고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연하고 담백하고 고소해요.
잡냄새 하나 없이 바베큐 풍미 제대로 살려준 양다리 고기. 맛있게 먹는 방법도 있다고요?
양다리 고기는 소고기하고 비슷이 드셔야 돼요. 네.
네.
너무 많이 구워지면 육질 다 빠지도 맛이 없어요.
예.
육즙 가득 품어 씹을 때마다 고소하고 담백한 양고기의 풍미를 느낄 수 있다는데, 그 맛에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고요.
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진짜 소고기보다 맛있어요. 저 원래 소고기 좋아하는데 소고기 이제는 소고기 생각이 잘 안 나고 이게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소고기 못지않은 맛의 비결, 고품질 양고기를 쓰는 건데요.
요 양이 뭐예요?
이거 양은 어린이 양이요.
어, 왜 어린 양 써요?
어린이 양은 냄새도 그래 많이 없고 고기가 부드럽고 담백해서 맛있어요.
일 년 이하의 어린 양 고기만을 사용하는 게 특징. 힘줄과 근막도 직접 제거해 더 연하고 부드러운 육질을 즐길 수 있는데요.
이거는 위에 껍질 제거하시고 기름기 조금 제거하시고 아니 이 정도 나왔을 때 제일 맛있어요, 고기가.
이렇게 손질하는 게 중국에서도 그대로 하는 건가요?
네, 중국에서 손질하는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손질을 마치면 커다란 양다리에 소스가 제대로 배어들도록 칼집을 내고 쇠꼬챙이에 통째로 꽂아줍니다. 거기에 뭔가를 발라주는데요.
선생님, 요 소스는 뭐예요?
이거는 바비큐 소스예요.
양고기 바베큐의 관건은 여기에 달려있다는데요.
요 소스 왜 바르는 거예요?
아, 이거 소스 바르는 거는 우리 구웠을 때 안에 육질도 덜 빠지고 육질가 더 부드럽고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고기가 더 부드럽고 담백해서 맛있어요.
그럼 요 소스는 이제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 집의 비밀 소스예요.
아, 그럼 보여드릴 수 없나요?
이건 다는 못 보여드리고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양고기 특유의 누린내를 잡아주는 이 집의 특제 소스.
소스 만드는 재료예요?
네.
재료는 뭐가 들어가요?
아, 여기에는 계피, 월계잎, 생강, 마늘, 팔각, 여기는 화제하고 마죠. 여기에는 일반 간장, 여기에는 우리 따로 숙성해 놓은 거 비밀 간장. 네, 바비큐 소스.
아, 비법이라서 공, 공개 못.
네, 여기는 공개 못 해드리고 이거 과정만 공개해드릴게요.
약 일곱 가지의 향신료와 일반 간장, 그리고 이 집만의 비법인 숙성 간장 넣어 특제 바베큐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섞고 나서 이틀 숙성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 바비큐 소스 완성되는 거예요.
숙성 거친 특제 바베큐 소스 완성! 특제 소스 발라준 양다리는 숯불에서 초벌 구이를 해주는데요.
양다리 초벌은 한 삼, 사십 분 정도 상에서 예, 썰어서 소고기처럼 구우시면 맛있어요.
촉촉이 머금은 육즙 보이시나요? 기름기는 빼주고 숯불 향은 가득 담은 양고기 본연의 맛. 위대한 양다리 바베큐.
저 원래 느끼는 거는 많이 못 먹어요. 근데 오히려 이 간장 소스 느낌이 나니까 어, 그런 불편한 느낌이 안 생기더라고요. 예.
손님들을 위한 작은 서비스도 있다는데요.
지금 손님 양다리 드시고 나서 좀 남았잖아요. 썰기 불편해하셔서 우리 들어와서 해체해드리는 거예요.
먹다가 애매한 사이즈가 돼버린 양다리는 주방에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는데요.
직접 썰어서 먹는 맛도 있고 이렇게 또 썰어서 나오니까 또 편리해서 좋고.
특히 뼈에 붙어있는 고깃살의 맛이야말로 일품!
음, 맛있어요.
이것도 다 됐어요.
지금까지 이런 양고기는 없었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역대급 사이즈, 위대한 양다리 바베큐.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이걸 처음 이렇게 접하는 사람도 되게 잘 먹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어요.
되게 좋고요. 이게 중국에서도 이게 흔히 먹을 수 있는 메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게 바비큐처럼 가족끼리 같이 바비큐 먹는 듯이 가족끼리 모이는 거 너무 좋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으니까 양다리 드셔서 힘내세요. 화이팅!
큼직하고 맛깔스러운 거대 고기의 유혹. 눈으로 즐기고 입으로 호강하는 초대형 크기, 위대한 양다리 바비큐입니다. 초대형 음식 열전, 오늘 저녁 당신의 선택은?
지난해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빠른 속도로 확산돼 전 세계를 강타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한 지 어느덧 육 개월 차, 장기전으로 돌입하며 세계 각국에서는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개강한 대학교와 나라의 일꾼들이 모여있는 관공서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철저한 방역을 실시하고 있다는데요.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각 단체에서는 어떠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핫이슈에서 알아봅니다.
소독기라고 일명 호칭하고 있고요. 아, 그 반도체 클린룸 등의 입실 시 사용되는 에어샤워로서 생활방역의 일환으로 어, 먼지 제거 및 어, 소독 장치를 분사 병행하는 장비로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보편적으로 집합 건물에 입실 시 외부로부터 오염된 그 먼지와 또 바이러스가 붙어 있을 수 있는 것을 어, showering 내에 입실하면서 어, 탈착시켜주고 먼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영 점 삼 미크로 미립자를 제거하는, 어, 그런 필터가 장착되어 있고요. 내부의 그 소독장치로서는, 어, 인체에 무해하고 식약처의 인증을 받은 안정적인 제품이, 예, 들어 있습니다.